미국 여행 후 돌아온 뢴트게늄, 모두가 설을 기대하는 가운데 대상현이 한 첫 번째 일은 한국인의 갑작스런 똥싸.
Hello? Is that streaming now? I'm back. Yeah, so I'm going to LA, Disneyland, Universal, in Ramen, 북창동. You know what?
미국에서 몇 kg 쪄서 돌아온 거죠?
That's very privacy question. I can't say it. It's okay. I very telling you a soul 졸라 많음. Yeah, you know what I mean? 뢴트게늄 is back. I'm very, very 의욕 졸라 넘침. Why? Because I'm 졸라 많이 <laughs> 이번 달 졸라 벌 거임. I'm very poor guy. <laughs> 아, 니케 금지령.
미국은 갔는데 가서 열심히 하고 온 게 니케라는 거죠.
Now I'm playing on 니케. Check my 추석 check, 출check. Not using English? No, I'm eating now the American water. Yeah, you know what I mean? They're not no money, no, not need money. This is my now body and this is my place. This is my 방송. You know what I mean? What the fuck is? Nah, stop it. This looks like very 돈 아까움. Please say Korean. I say my language Korean and English mix it, Japanese mix it. So 나는 say it 니혼고. You know what I mean? Stop it. $400? That's stop it. It's don't right. 예. 쓰겠습니다. 아, 한 시간 뻐기려고 그랬는데 미국에 있었을 때보다 영어를 더 많이 썼어. <laughs> 여러분 뭐 다 알아들으셨나요? 대충은요? 차! 제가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좀 멀리 떠나보고 세상 구경 좀 해봐야 사고가 좀 트이고 삶이 좀 트이고 시야가 좀 달라진다 그래야 되나요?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죠. 되게 피곤하긴 했지만 relax한 여행을 좀 많이 즐겼어요. 저가 이제 별로 주문할 일은 없어서 되게 저는 편하게 여행을 좀 했다 이 말입니다. 썰풀게 첫날에 원래 일정이 미술관 들렀다가 미술관 딱 보고 저녁에 산타모니카 들려가지고 이제 해변가를 좀 걸으면 GTA 와 감성 지린다를 하려고 그랬는데 첫째 날부터 차가 터져가지고 <laughs> 바로 일찍 집으로 들어간 터라
근데 인스 몇 일 안 올려져서 약간 심술나더라고요. 키키키윽.
뭐 사정이 있어서 안 올 때보다는 그냥 귀찮았습니다. 내가 인스타 열심히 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야, 그리고 깨달은 게 진짜 여행 졸라 힘들긴 하구나. <laughs> 카메라 들고 막 이리저리 막 싸돌아다니면서 그렇게 하려고 그랬었는데 진짜 너무 스케줄이 너무 하드해서 진짜 나 지금 발에다가 지금 살롱파스 준내 사가지고 지금 허리랑 허벅지랑 종아리랑 발목이랑 해서 다 붙이고 있어요 지금. 가장 맛나는 미국 음식이요? 판다 익스프레스. <laughs> 오마이긴 하더라. 술도 먹고 일행 중에 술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매일같이 술잔치였어. 술 파티였어. 그래서 힘든 몸을 준내 끌고 와서 샤워하자마자 맥주 한 개 까고 바로 잠들고 약간 그런 식으로. 뭐 여러 가지 얘기 드릴 게 많은데 오늘은 그냥 저 왔다는 복귀 정도로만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배운 것만 좀 말씀드리면 좀 열심히 해야겠다. 좀 refresh를 좀 하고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멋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이 그랬어요. 피곤해 죽겠어 그냥. 아우 그냥. 그러니까 내가 이래서 여행 가는 거를 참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게 그래요. 진짜 개재밌는 합방도 놓치고 만우절 그 방송도 제대로 못 보고 기념품을 샀는데 기념품이 안 들어가가지고 캐리어 한 개를 더 샀습니다. 근데 아주 그냥 만족하실 만한 선물일 것 같아서. 역시 디즈니가 굿즈는 진짜 왔다요. 돈이 깨진 이유가? <laughs> 좀 많이 쓰긴 했어. 내가 생각해도 조금 앞뒤 생각 안 하고 그냥 질렀는데 이 새끼 이거 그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질렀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말로 좀 풀게요. 첫날은 도착을 하니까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가 입국 심사가 진짜 존나 빡세요. 그러니까 입국 심사가 빡센 게 아니라 입국 심사 줄이 졸라 길어요. <laughs> 우리는 그냥 입국 심사하면 그냥 들어가는 거 되게 그냥 자동으로 QR코드 딱딱딱 찍고 그냥 들어가거든요. 근데 미국은 그 사람들이 직접 사진 찍고 본단 말이야. 진짜 나 힘들어 뒤진 줄 알았다니까. 2시간 반 동안 기다려가지고 그 줄을 숙소에 한 8시인가 도착을 했어. 원래 4시 그거였는데 그 날은 짐 풀고 지쳐서 쓰러지고 그 다음날 어디 가지 약간 그런 생각하면서 그 다음날 게티센터 갔습니다. 게티센터. 맞아요. 뭐 타고 올라가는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 거기서 그림들을 봤죠. 와, 거기 그림들 모네 그림 꼭 보세요. 모네 그림. 와, 나 진짜 그거 보고 진짜 전율을 느꼈습니다. 너무 좋았어. 그래서 일단 게티센터에 가서 차를 댔는데 지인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군요. 그 지인분이 북미 사시는 분인데 저희들 약간 운전도 다 해주셨고 영어도 잘하셔가지고 영어 주문도 잘 해주시고 하는데 신났어. 별의별 괴랄한 행동을 다 하셨어요. 그분의 썰 첫 번째, 주차권을 입에 물고 그 멋있게 후진하는 그 있잖아. 주차권 입에 물고 멋있게 후진하는 거. 여기가 이제 주차 공간이에요. 여기 파이프가 있어요. 각자 이게 여기마다 파이프가 있는데 여기 위에다가 표지판으로 전면 주차하세요 워닝이라고 존나 크게 써져 있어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앞으로 해서 쭉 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쭉 이렇게 쭉 하다가 삐삐삐삐삐삐삐삐 하는데 이게 소리가 <laughs> 레전드야. 소리가 레전드야. 쭈쭈쭈 펑! <laughs> 진짜로. 아, 나 진짜 LA 와서 할리우드를 여기서 구경했다니까요. 나 할리우드 거리 안 갔어. 여기서 구경하느라. 맨 뒷자리에 있던 사람이 유리 파편 튀어가지고 차 유리 터졌는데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들 아무 말도 없다고. 왜냐면은 그 펑 소리가 우리 차에서 난 소리가 아니라고 느낀 거임. 이건 우리 차에서 난 소리일 리가 없다. 말이 안 된다. 첫날부터 이게 뭔, 난 믿기 힘들었어. 그래서 그제서야 뒤를 보니까 뒤가 거의 뭐 그냥 난장판이 되는 거예요. 진짜. 근데 첫날부터 오히려 그쯤 되니까 오히려 재밌어졌어. <laughs> 그냥 조금만 움직여도 그냥 파사삭하고 그냥 유리가 <laughs> 점점 넓어져. 이제 그거 타고 이제 인앤아웃을 갔어요. 인앤아웃을 가니까 그거를 또 앞에 완전 다 오픈해 놓을 수 없잖아. 이제 그거 해가지고 우산으로 그냥 대충 거기다가 쑤셔넣어서 막아놨어요. 인앤아웃에서 보면 이제 주문 받잖아. 주문 받으시는 분이 Oh my God 하면서 Holy what? 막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저 차가 왜 이렇게 됐냐? 누가 한 거냐? 그래가지고 I did. <laughs> 이렇게 해서 바로 보험사한테 전화를 했죠. 보험사에서 몇 시간 동안 얘기하고 이제 하느라 그 친구는 게티 센터를 못 봤어요. 저희들만 이제 가가지고 이제 거기서 막 구경하고 있으니까 돌아갈 때가 됐죠. 근데 얼마 안 보고 나서 한 2시간 반 가면서도 차를 계속 생각을 하면서 아, 차 어떡하냐, 우리 이제 차 조졌다 이제 해가지고 갔죠. 갔어요. 초대상용 차라 그런지 뒤에서 막 파사삭 파사삭 거려. 그날은 좀 일찍 들어갔어요. 왜냐면은 산타모니카를 들으려고 했어요. 그 바다 있잖아요, 해변가. 근데 <laughs> 저 차를 끌고 산타모니카를 잘 갈 자신이 없는 거야. 도저히. 분명히 LA 놈들에게 털릴 것이다. 나 털어줍시오. <laughs> 차가 오픈돼 있습니다. 그럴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산타모니카는 끝까지 못 봤어요. 되게 넓고 근데 좋았어요. GTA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GTA 나왔던 데인데라고 하면서 다 바로 알 수 있어요. 그 다음날은 차 수리가 다음날 아침에 된다 그래가지고 차를 수리를 하고 하니까 한 1시쯤 됐어요. 1시쯤 돼가지고 LA 파크를 갔어요. LA 그 할리우드 파크. 할리우드 파크가 어디냐면은 할리우드 그 표지판인데 아시죠? 할리우드 거리가 아니에요. 거리는 좀 위험하다고 들어가지고 외국인한테는 노점상도 많고 약간 떨냄새 나고 그런다 그래가지고 그 할리우드 파크 가는 길이 어떤 느낌의 거리냐면은, 자, 아메리카로 떠납니다. 레이크 할리우드 파크 여기네요. 되게 높은 데 있어. 되게 그냥 경사가 되게 높아요. 여기가 이제 입구거든요. 여기 파크에서 여기서 사진 찍고 하는 거야. 저희 여기 10분만 있다 나갔습니다. 왜냐? 또 그 새끼 그 인간이었는데 차 수리를 맡기면서 맥도날드에 갔어. 먹을 거는 있자 나중 가서 먹을 거라서 마실 것만 그냥 마시고 화장실을 안 들린 거야. <laughs> 그 친구가 운전을 해야 되는데 여기 막 노점상 있었거든요. 여기 뭐 혹시 화장실 같은 게 없니? 근데 봐봐요, 이거 딱 개활지잖아. 여기 화장실이 어딨어 여기에. 그래가지고 우리 그냥 각자 빠르게 사진 바로 스피드는 바로 찍어버리고, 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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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글리 코리안 돼가지고 바로 이동해가지고 진짜 우리는 좀 유쾌했어. 이렇게 놀려 먹었거든요. 원래라면 그 사람도 좀 농담에 좀 동참을 해야 되는데 못 웃는 거예요, 그 사람도. 식은땀 뻘뻘 흘리면서 저희들 갔던 루트로 갈게요. 자, 갑니다. 없어요. 화장실이 안 보여요. 화장실이 안 보입니다. 진짜 여기 차문 부시고 화장실 빌려 쓰실까도 생각하셨다는데 여기가 댐이에요, 댐. 여기는. 그래가지고 지금 님 뱃속 아닌가요? 댐! <laughs> 이때 다들 그 드림 물고 터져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홀리우드 공원에서 저수지 막 지나가지고 가까운 근처 스벅 들러가지고 이제 거기서 해결하고 어쨌든 그 다음 갔던 데가 이제 오리지널 파머스 마켓에 갔습니다. 여기 파머스 마켓이 여기인데 여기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도파민 박사님 있습니다. <laughs> 아울렛 같은 느낌의 공간인데 여기들은 다 이제 먹는 데들밖에 없어요. 팜파스 그릴이라 그래가지고 고기가 진짜 맛있었어. 고기도 되게 싼데 소고기 무슨 해가지고 다 먹고 나서 아이스크림 좀 챙기면서 이제 여기 좀 둘러보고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보다가 그냥 다시 나왔습니다. 그냥 빠르게. 자, 이제 최악의 곳으로 이제 향합니다.
아, <laughs> 그리피스 천문대를 갔는데, 아, 이거를 차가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것들 이렇게 길이 이 길들이 다 차로 꽉 차 있어요. 여기가 주차장이거든. 그래, 우리가 아마 차를 여기다 댔어요. 우리가 여기 왜냐면은 여기 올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줄이 꽉 차 있어요. 여기 요거가 산길이거든요. 요거 평지로 보이지? 씨발 아니야. 이 씨발 이거 아니야. 이거 등산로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등산로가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쭉 가서 쭉 돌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야 돼. 근데 언제 이걸 어떻게 갔냐? 저녁에 어둑어둑할 때쯤에 저기 그리피스 천문대 올라가가지고 일몰 사진을 꼭 찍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오래 걷기도 죽네 오래 걸어가지고 발도 아파 죽겠는데 빰파스 그릴에서 그냥 아주 맛있는 스테이크도 먹겠다 그냥. 그래! 별거가 올라가자! 근데 씨발 존나 별거가 맞았구연. 다 등산했어요. 이렇게 하고 그리피스 천문대까지 존나 올라갔어요. 돌아갈 때는 완전 어둑어둑해지고 여기 먹고 포장도로로 다시 이렇게 내려갔어. 차도로. 존나 뺑뺑 돌아갔어. 내가 저기까지 내가 걸어갔다니까. 내가 저기까지. 차 박았던 친구가 나 뒤에서 밀어주지 않았으면은 나 중간에 내려갔을 거예요. 진짜로. 말이 안 돼. 개빡세요 진짜로. 그래도 재밌었겠다. <laughs> 그렇게 뢴트게늄은 그 다음날 디즈니랜드를 가게 된다. 안 갈 수는 없었어요. 어기적어기적 기어가면서 진짜 갔는데 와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 진짜. 저희는 어드벤처 파크를 갔습니다. 토요일에 갔는데 사람이 많았냐? 아니요. 눈치 게임에 성공했습니다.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약간 에버랜드 느낌? 그 정도로 없었어. 진짜 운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가오갤은 여러분 꼭 타세요. 진짜 재밌습니다. 여기거든요. 디즈니 파크를 좀 평가를 하자면 뭐냐면은 이 파크 전체가 그냥 다 상컨이요. <laughs> 블랙팬서가 나한테 손 들어줬다니까? 여기서? 뭐 인어공주도 얼마 안 기다려가지고 그냥 바로 탔는데 여기도 되게 재밌고, 같이 갔던 사람들은 유니버셜이 더 재밌다고 하는데 나는 디즈니랜드 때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 디즈니랜드가 그래서 진짜 발이 진짜 막 터질 것 같이 아픈 거야. 너무 아파가지고 좀 일찍 나왔어요. 공연 같은 거 되게 너무 보고 싶긴 했는데 어드벤처 파크에서 퍼레이드를 안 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퍼레이드도 안 한다고 하니까 갑자기 좀 팍 식더라고.
왠지 어느 아이돌께서 질투할 경험을 하고 오셨네요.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아이리님한테 그 입장하자마자 아이리님 저 디즈니랜드 왔어요 <laughs> 하니까 바로 답장이 좀 금방 오더라고. 쉬, 부럽다. 저랑 눈 바꿔요. <laughs> 저랑 눈 바꾸자고요 하면서 또 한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디즈니 IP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면은 되게 재밌다. 저 진짜 너무 재밌게 보냈습니다. 근데 다리가 <laughs> 이제 한계에 봉착을 합니다. 이제 다리에 건초이 나는 건지 지금도 다리가 아픈데 산 타고 다음날에 여기 온 거니까 이제 미치겠는 거야. 다리가 너무 아픈 거야. 그 다음날 일요일이잖아. 일요일날 그냥 바깥에 그 밥 먹으러 나가는 것만 빼면은 그냥 계속 집에만 있었어요. 자고 일어나서 이제 유니버셜 파크를 갔습니다.
근데 유니버셜은 사람이 좀 많았어요. 슈퍼마리오 무비가 나오면서 슈퍼마리오 랜드도 이제 같이 유니버셜 나온 지 2월 달에 나왔거든요. 저희는 슈퍼마리오 랜드를 못 들어갔습니다. 오히려 호재였던 게 그것 때문에 다른 줄들은 별로 안 섰어요. 해리포터 10분 기다렸고 저희는 이번에는 그냥 대충 설렁설렁 볼까 해가지고 우리는 이번에 슈퍼패스는 안 샀거든. 여기는 패스가 인당 100불이에요. 너무 비싸가지고 그건 안 샀고 저는 이제 해리포터 기념품을 좀 많이 샀죠. 왜냐면은 제가 캐리한 게 더 샀다 그랬잖아요. 그거 다 이세돌님들 겁니다. 그래도 천형님 선물 샀습니다. 그 주라기도 좋아하시니까. 고매문 안 챙겨주고. 어쨌든 여기 주라기 파크 이거 꿀잼이고요. 지금 여긴 안 보이는데 저 너머에 슈퍼 닌텐도 월드가 저 너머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부터 막 우글우글한 거야. 여기서부터 줄 선 거야. 근데 우린 못 들어가. 우린 패스가 없어서. 패스가 마감이었거든. 예약 마감이 2주 전에 마감이 났대요. 그래서 못 가요. 가고 싶어도. 아, 머미 진짜 개꿀잼. 심지어 머미도 막 그렇게 오래 기다린 거 아니야. 한 시간 정도 기다렸는데 그 정도 기다릴만 해요. 그리고 여기 유니버셜 어트랙션은 긴 게 좀 특징인 것 같아. 좀 길어요. 디즈니 어트랙션 같은 경우는 뭔가 그냥 되게 훅 지나가거든. 1분, 2분 정도 끝나는 것 같은데 여기는 뭐 해리포터도 그렇고 머미도 그렇고 되게 뭔가 길었어. 근데 단점이라면은 이제 내가 주라기 파크랑 머미랑 트랜스포머를 그렇게까지 막 좋아하진 않았다는 점. 아 진짜 어쨌든 미국 자체가 그냥 개 고트입니다. 아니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유니버셜. 그러니까 에버랜드 느낌은 굳이 따지자면 디즈니가 에버랜드 느낌이고 여기 약간 롯데월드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퍼레이드 안 보고 좀 일찍 나왔습니다. 이것도 파이브 가이즈도 먹으려고 그러는데 야 북창동 순두부 양이 왜 이렇게 많아. 그 세트로 먹으면 양이 개 많아가지고 도저히 배불러서 못 먹겠더라고. 그래서 파이브 가이즈 못 먹었습니다. 어쨌든 미국 여행을 잘 즐기고 왔다 라는 이야기였답니다.